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투자 파트너 윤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대한광통신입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부터 최신 재료와 향후 방향성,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과 수익 전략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월 16일 금요일입니다. 대한광통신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광통신이 장중에 지금 마이너스 1.1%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3,005원, 지금 현재 3,000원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1.8%까지 올라가주는 모습도 좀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이너스 2.1%까지 빠져줬다가 다시 한번 올라와 주면서 지금 3,000원 선을 유지해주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26년도 가장 주목해야 되는 바로 AI 인프라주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절대 놓치지 마시고 26년도에는 여러분들 이 주식 포트폴리오 안에 대한광통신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부터가 또 중요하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자, 이 유상증자의 이유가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 유상증자를 한 이유가 그냥 단순히 돈이 없어서 빚을 갚겠다, 요거면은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광통신은 그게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미국 진출로 인해 가지고 지금 대한광통신이 힘을 쏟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국내뿐만 아니라 이 미국 시장 안에서도 이 케이블로 엄청나게 주목을 받고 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광케이블이 단순 케이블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을 좀 명확하게 아셔야 되겠고, 또 특히나 이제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에서 이미 수주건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매출 관련해서의 성장세가 기대를 해봐도 좋은 종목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케이블만 판매하는 회사로 보면 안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러분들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 시점 안에서 중요 타점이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내용이 있습니다. 대한광통신 저궤도 위성용 내방사선 광섬유 사용화 검증에 진입이 됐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통신 관련해 가지고 특히나 지금 6G, 5G가 넘어서 6G로 지금 이제 위성통신이랑 그리고 우주항공 분야의 상용화를 위해서 성능 검증 단계에 진입했다라고 지금 작년 말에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곧 있으면은 이제 검증이 완료가 되겠죠. 자, 이 완료와 함께 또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을 또 해줄 텐데, 자, 이 내용이 또 가장 중요하고 강력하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의 이 광섬유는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될 거로 생각하면 되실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위성용 그냥 이제 통신 안에서의 이제 사용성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국가들에서, 글로벌 국가들에서 전력난에 지금 엄청나게 허덕이고 있고, 지금 AI가 엄청나게 발전이 되면서 이 데이터 센터와 더불어서 많은 산업들이 바로 이 AI에 맞춰서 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많은 것들이 또 이제 발달이 되고 그에 맞춰서 소부장들도 기술 개발이 엄청나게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광섬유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집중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내용도 있죠. 국내 유일 광섬유 풀 라인업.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대한광통신 통신 넘어서 반도체로도 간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광섬유부터 광케이블까지 전공정을 자체 수행하는 일괄 생산 체제를 구축하며 통신 전력 케이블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서 대규모 설비 투자와 고도의 공정 기술이 요구되는 장치 산업으로 원가 경쟁력 기술 축적이 기업 성패를 좌우한다라는 내용이 있죠. 이 안에서 우리 대한광통신은 광섬유 모재 제조부터 인출, 케이블 생산까지 수직 계열화를 완성해서 원가 절감과 품질 안전성 동시에 확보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구리값이 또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또 이제 당연하게 단가가 높아지면서 매출이 또 그에 따라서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에서도 필수적으로 광섬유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대한광통신 이 기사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삼성전자, 현대차와 손잡았다. K양자산업 연합 합류에 급등했다라는 내용 여러분들 작년에 저희 함께 보셨었죠. 자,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성전자와 현대차와 더불어서 또 이제 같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이 K양자산업에서도 같이 함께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와 현대차 지금 어디에 지금 힘을 쏟고 있죠. 바로 현대차는 AI 휴머노이드 피지컬 로봇과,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산업용 로봇에 또 집중을 하면서 이 반도체도 또 엄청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HBM에도 지금 광섬유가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은 앞으로의 시장 안에서 주도하는 바로 이 AI 인프라주 대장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SK도 대한광통신 방산용 레이저 무기 신사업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 기사와 함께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 바로 대한광통신의 바로 이 광섬유 부분은 지금 청광의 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이저 모듈 국산화에 이제 대한광통신이 바로 이 한화 시스템에 단독으로 공급을 하면서 엄청나게 또 이제 방산 value로 이제 편입이 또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너무나도 다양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00원 선을 유지해주면서 장 마감을 할 걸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이제 주도하는 섹터가 있고 그 섹터가 이제 한번 수급이 빠지면은 바로 이 밑에 있는 소부장 기업들로 갑니다. 바로 인프라로 진행이 될 건데 우리 대한광통신은 수급이 돌아오기 전에 우리가 바로 누구보다 빠르게 선점하면서 26년도 따뜻하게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대한광통신 현 시점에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매수 시점과 우리가 매수를 진행했으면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안전하고 안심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높은 곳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제가 옆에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시장으로 진출을 하면서 이 미국 내에서 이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정보 좀 힘들게 입수한 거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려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부분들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제가 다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현 시점 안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 선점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타점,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 안에 가격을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 가격 꼭 놓치지 마시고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 주가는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면서 상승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끝까지 끌고 가실 때 이 흔들림 안에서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안정적으로 끝까지 끌고 가시면서 수익 진행하실 수 있게 이 윤 대표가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 이 모든 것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가 제 개인 번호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대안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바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26년도 대한광통신 절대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특히 우리 가족분들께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오전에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 오전에 8시 30분에서 40분 사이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시간대 보내드리느냐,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미리 확인하시고 시초가에 놓치지 마셔라. 제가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단타 문자 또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단타 문자고요. 단타 좋아하신다 혹은 나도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는 모든 분들 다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니까 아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시간대에 제가 시초가에 놓치지 마시라고 단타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문자 받아보시고 매일같이 늘어나는 여러분들의 수익 실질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제 포트폴리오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대화를 나눴었죠. 제 포트폴리오 안에 뭐가 있었죠? 바로 조선, 방산, 원전, AI, 로봇 이렇게 가지고 있었죠. 제가 그 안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까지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섹터와 이 종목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 섹터와 이 종목들은 이 안에서 순환매로 계속 돌면서 꾸준하게 우리의 계좌 안에서 수익을 만들어줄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수익의 다각화를 만들어 놔야 당연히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여러분들 이 섹터는 이렇게 돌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이 발생이 될 건데 언제까지? 한 5년 동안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무겁기만 한 종목은 여러분들 심심합니다. 너무 가벼운 종목은 위험하죠. 이렇게 급등하면서 우상향하는 좋은 종목들 많은데 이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각 섹터별 좋은 종목들 잘 추려갖고 매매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가격 적어놨죠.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그에 따른 정보들까지 제가 잘 취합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요거 받아보신 다음에 읽어보셔서 그 안에 마음에 드는 종목들 하나씩 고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 필수로 담아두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든 것들 100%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여러분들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안에 필수적으로 하나씩은 넣어두셔라. 여러분들 무려 향후 5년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수익을 좀 진행을 하면서 단타로 조금 이제 저희 오늘 수익을 좀 진행했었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요거 많이들 문의들을 주셨습니다. 이게 뭐냐, 매일 주도하는 섹터와 종목이 매일같이 다릅니다. 튀는 종목들과 이슈들이 다른데 요거 찾아주는 검색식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들 문의들을 주셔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거 다 알려드릴 건데 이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먼저 키움 차트 기준으로 0150을 누르면 조건 검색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안에 설정을 해주면 0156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제가 이렇게 띄워놨었죠. 자, 그럼 이 안에 설정법이 가장 중요한데 저도 11년 동안 저만의 설정법을 사용해 가면서 매일같이 3%에서 10% 이렇게 정해놓고 수익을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이 설정법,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차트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제가 설정해서 보내드리는데, 이거 어떻게 사용하시냐, 매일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들을 줍니다. 지금 이게 원래 딱 키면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이제 포착해서 신호들을 주죠. 2%, 3%, 4%대 막 불들이 들어오면서 종목들이 이제 포착이 되는데, 자, 오늘 포바이포 같은 경우에 상한가 찍고 모베이스전자 또 상한가 찍어줬습니다. DVP도 오늘 또 상한가 또 찍어주고, 유로메카 오늘 엄청나게 급등해줬죠. 지금 25%로 장마감했는데, 현대약품도 또 엄청나게 급등해줬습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 둘 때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진행하시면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의 계좌 이 수익으로 늘어나는 거 실질적으로 체감해 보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포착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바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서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진행하실 수 있는 거 실질적으로 좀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26년도 AI 인프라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현 시점 안에서 중요한 타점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꼭 확인하시고 그 안에 있는 가격 꼭 확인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해가 바뀌면서 7년째 지금까지 함께하고 있는데, 제가 우리 주식 관련해서 특히나 수익 관련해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모든 것들 100% 무료로 나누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가족방도 여러분들과 함께 꾸준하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 뭐 유료방, VIP방 이런 거 안 합니다. 100% 무료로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하고 있죠. 제가 이 안에서 제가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도 혼자서 매매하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함께 안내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수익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장만 열리면 매일 함께 하면서 수익 진행하고 있죠. 제가 이 수익도 같이 함께 진행하고 이 밖에 많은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모든 것들 여러분들과 100% 무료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혹은 혼자서 하기 힘들다 하는 모든 분들 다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먼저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이쪽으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짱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랑 비밀번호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저는 제 실제 계좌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실제 수익을 체감하실 수 있는 실제 수익 전략 콘텐츠로 지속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